부천 덕산고 드론 코딩 체험. 학생들, 코딩이 이렇게 재밌는 거였어요. 드론으로 시작된 몰입의 순간. 지난 28일 부천 덕산고등학교에서 한국드론교육센터가 운영한 드론 코딩 수업이 진행되었습니다. 재학생 40명이 참여한 이번 프로그램은 다양한 교과에서 활용되는 드론을 직접 체험하며 기술 원리를 배우는 시간으로 구성되었습니다. 학생들은 안전 규정과 비행 준비 절차를 빠르게 익힌 뒤 1인 1기기 방식으로 드론의 기본 조작을 연습하며 비행 감각을 기초부터 다졌습니다. 단순한 체험을 넘어 안전 비행이 기술 학습의 출발점이라는 메시지를 바탕으로 수업이 이어졌습니다. 실습과 사고가 연결되는 드론 코딩. 기본 조종에 익숙해진 뒤에는 본격적인 코딩 활동이 시작되었습니다. 컴퓨터 없이 카드를 활용해 명령을 조합하는 방식으로 학생들은 순서, 반복, 조건 개념을 직접 구성했습니다. 자신이 만든 코드가 드론 움직임으로 바로 반영되는 모습을 보며 학생들은 적극적으로 전략을 수정하고 아이디어를 공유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논리적 사고와 문제 해결 능력이 자연스럽게 강화되었고 팀별 협력도 활발하게 이루어졌습니다. 학교 현장의 긍정적 반응. 현장에서는 학생들이 스스로 비행 계획을 세우고 책임감 있게 장비를 다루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담당 교사는 짧은 시간이었지만 학생들이 주도적으로 참여하고 기술적 사고를 기르는 교육이었다고 평가했습니다. 한국드론교육센터는 앞으로도 학교별 수요에 맞춘 체험형 교육과 진로 기반 드론 프로그램을 지속 제공할 계획입니다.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를, 이 영상의 제작자가 만든 다른 영상도 보고 싶다면 구독 버튼과 알람 설정을 눌러주세요.